역대상 사장. 유다의 아들들은 베레스와 헤스론과 갈미와 훌과 소발이라. 소발의 아들 르하야는 야앗을 낳고 야앗은 아오메와 라앗을 낳았으니 이는 소라 사람의 종족이며 에담 조상의 자손들은 이스라엘과 이스마와 이파스와 그들의 매제 하솔렐보니와 그들의 아버지 부누엘과 후사의 아버지 에셀리니 이는 다베들레헴의 아버지 에브라다의 마다들 훌의 소생이며 고와의 아버지 아수울의 두 아내는 헬라와 나하라라. 나하라는 그에게 아우삼과 해벨과 데무니와 하하스다리를 낳아주었으니, 이는 나아라의 소생이요. 헬라의 아들들은 세렉과 이소할과 에드난이며, 고스는 아욱과 소베바와 하룸의 아들 아하헬 종족들을 낳았으며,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함이었더라. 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래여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한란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수아의 형 글루비 무일을 낳았으니 무일은 에스도네 아버지요. 에스도는 베드라바와 바세아와이르나스의 아버지 드인나를 낳았으니 이는 다 레가 사람이며 그나스의 아들들은 온니에유가스라야요 온니엘의 아들은 하다시며 무오노대는 오브라를 낳고 스레아는 요압을 낳았으니 요압은 게하라심의 조상이라 그들은 공장이었더라. 여분의 아들 갈렙의 자손은 이루와 엘라와 나암과 엘라의 자손과 그나수요. 여할렐렐의 아들은 십과 시바와 디리아와 아세렐리요. 에스라의 아들들은 예델과 메렛과 에벨과 야론이며 메렛은 미리암과 삼매와 에스드모아의 조상 이스바를 낳았으니 이는 메렛이 아내로 맞은 바로의 딸 비디아의 아들들이며 또 그의 아내 여우디아는 그돌의 조상 예렛과 소고의 조상 헤멜과 사노아의 조상 여구디에를 낳았으며 남함의 누이인 호디아의 아내의 아들들은 가미사람 그일라의 아버지와 마아가사람 에스드모하며 시몬의 아들들은 암눈과 린나와 베나난과 딜론이요. 이시의 아들들은 소엣과 벤소엣이더라. 유다의 아들 셀라의 자손은 레가의 아버지 에루와 마레사의 아버지 라하다와 세마포 짜는 자의 집곧 야스베야의 집 종족과 또 요김과 고세바 사람들과 요아스와 모압을 다스리던 사랍과 야수 비네헤민니 이는 다옛 기록에 의존한 것이라 이 모든 사람은 토기장이가 되어 수풀과 산을 가운데에 거주하는 자로서 거기서 왕과 함께 거주하면서 왕의 일을 하였더라 시므온의 아들들은 루무엘과 야민과 야립과 세라와 사울이요. 사울의 아들은 살룸이요, 그의 아들은 밉삼이요 그의 아들은 미스마요, 미스마의 아들은 함무엘이요, 그의 아들은 사골이요, 그의 아들은 시무이라시무이에게는 아들 열여섯과 딸 여섯이 있으나, 그의 형제에게는 자녀가 없였지 못되니 그들의 온 종족이 유다 자손처럼 번성하지 못하였더라. 시무온 자손이 거주한 곳은 부엘 세바와 몰라다와 하살 수알과 비라와 에센과 돌락과 부드엘과 호르마와 시글락과. 배말 가복과 하살 수신과 베피리와 사라미니 다에당 때까지 이 모든 성읍이 그들에게 속하였으며 그들이 사는 곳은 에담과 아인과 림몬과 도겐과 아산 다섯 성읍이요 또 모든 성읍 주위에 살던 주민들의 경계가 바알까지 다다랐으니 시몬 자손의 거주지가 이러하고 각기 계보가 있더라 또 메소박과 야물렛과 아마시아의 아들 요사와 요엘과 아시엘의 증손 스라야의 손자 요시비아의 아들 예후와 또 엘료에네와 야하고바와 여소하야와 아사야와 아데엘과 여시미엘과 분하야와 또 스마야의 오대손 시무리의 현손 여다야의 증손 알론의 손자 시비의 아들은 시사이니 여기 기록된 것들은 그들의 종족과 그들의 가문의 지도자들의 이름이라 그들이 매우 번성한지라 그들이 그들의 양떼를 위하여 목장을 구하고자 하여 골짜기 동쪽 그돌지경에 이르러 기름지고 아름다운 목장을 발견하였는데 그 땅이 넓고 안정되고 평안하니 이는 예측부터 거기에 거주해 온 사람은 함의 자손인 까닭이라이 명단에 기록된 사람들이 유다왕 히스기야 때에 가서 그들의 장막을 쳐서 무찌르고 거기에 있는 모은님 사람을 쳐서 진멸하고 대신하여 오늘까지 거기에 살고 있으니 이는 그들의 양떼를 먹일 목장이 거기에 있음이며 또심오온 자손 중에 500명이 이시의 아들 불라다와 느아랴와 르바야와 우시에를 두목으로 삼고 세일산으로 가서 피신하여 살아남은 아말렉 사람을 치고 오늘까지 거기에 거주하고 있더라. 5장 이스라엘의 장자, 루벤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루벤은 장자라도 그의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장자의 명분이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서 족보에 장자의 명분대로 기록되지 못하였느니라. 유다는 형제보다 뛰어나고 주권자가 유다에게서 났으나 장자의 명보는 요셉에게 있으니라. 이스라엘의 장자 로벤의 아들들은 한옥과 발로와 헤스론과 갈미요. 요엘의 아들은 스마야요. 그의 아들은 고기요. 그의 아들은 시무이요. 그의 아들은 미가요. 그의 아들은 르아야요. 그의 아들은 바하리요. 그의 아들은 부에라이니. 그는 로벤 자손의 지도자로서 아수르왕디글랏 빌레셀에게 사로잡힌 자라. 그의 형제가 종족과 계보대로 우두머리 된 자는 여이엘과 스가랴와 벨라니. 벨라는 아사스의 아들이요, 세마의 손자요, 로엘의 증손이라. 그가 아로엘에 살면서 느보와 바알무원까지 다다랐고 또 동으로 가서 거주하면서 유보라데 강에서부터 광야 지경까지 다다랐으니 이는 길라앗 땅에서 그 가축이 번식함이라 사오랑 때에 그들이 하갈 사람과 더불어 싸워 손으로 쳐죽이고 길라앗 동쪽 온 땅에서 장막에 거주하였더라. 가자 손은 루벤 사람을 마주 대하여 바산 땅에 거주하면서 살르가까지 다다랐으니. 우두머리는 요엘이요. 다음은 사밤이요. 또 야네와 바산의 산사바이요그 조상의 가문의 형제들은 미가엘과 무슬람과 세바와 요레와 야간과 시아와 에벨 일곱 명이니. 이는 다 아비하일의 아들들이라. 아비하일은 후리의 아들이요. 야로아의 손자요. 길레아의 증손이요. 미가엘의 현손이요. 여시세의 오대손이요. 야도의 육대손이요. 부수의 칠대손이며. 또 군유의 손자 압디엘이 아들 아히가 우두머리가 되었고. 그들이 바산, 길레앗과 그 마을과 사론의 모든 길에 거주하여 그 사방 변두리에 다다랐더라. 이상은 유다왕 요담때와 이스라엘왕 여로보암때의 족보에 기록되었더라. 루벤자손과 갓사람과 문하세 반지파에서 나가 싸울만한 용사곧능이 방패와 칼을 들며 활을 당겨 싸움에 익숙한 자는 4만 4760명이라 그들이 하갈사람과 여두루와 나비스와 노답과 싸우는 중에 도심을 입었으므로 하갈 사람과 그들과 함께 있는 자들이 다 그들의 손에 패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싸울 때에 하나님께 의뢰하고 부르짖음으로 하나님이 그들에게 응답하셨습니라 그들이 대적의 짐승 곧 낙타 5만 마리와 양 25만 마리와 낙이 2천 마리를 빼앗으며 사람 10만 명을 사로잡았고 죽임을 당한 자가 많았으니 이 싸움이 하나님께로 말미암았습니라 그들이 그들의 땅에 거주하여 사로잡힐 때까지 이르렀더라. 문하세 반지파 자손들이 그 땅에 거주하면서 그들이 번성하여 바산에서부터 바알 헤르몬과 스닐과 헤르몬산까지 다다았으며 그들의 족장은 에벨과 이시와 엘리엘과 아스리엘과 예레미아와 호다위야와 야디엘이며 다 용감하고 유명한 족장이었더라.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이 하나님께 범죄하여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멸하신 그땅 백성의 신들을 가늠하듯 섬긴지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하나님이 아스루 왕 불의 마음을 일으키시며 아스루 왕 디글라 빌레셀의 마음을 일으키시며 곧 루벤과 갓과 문하세 반지파를 사로잡아 할라와 하볼과 하라와 고산강가에 옮긴지라 그들이 오늘까지 거기에 있으니라.